헤이야, 꼬니 누나 어디 갔어?
이리 와. 헤이하고 이리 온나?
토토 봐라, 할매한테 가면 꼬리가 꼬리가.
어, 야가 참 좋아한다 이거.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, 꺼니, 꺼니 어느?
에이? 꼬니 그거 왜 들어갔? 에이?
꺼니, 꺼니 어느?
꼬니 그거 왜 들어갔노? <laughs> 꼬나. 아유 진짜. <laughs> 토토.
토토 지 좋아하는 거 알고 얘와가.
어휴, 토토. 할매한테 이어 와가 니 뭐하는데? <laughs> 내 진짜 야 와이라는데.
할매 가는 줄 알고 저래 내 따라다닌다.
와이라는데 우리 토토. 토토. 할매하고 친한 척 한다고. <laughs> 할매가 마음에 들어? 응? 토토가 할매 어? 간택해버렸네. 어? 할매는 이제 토토 집사가 돼버렸어. <laughs>
얼굴이 잘생겼다 이가. 털도 아주 근사하고.
이 상황에서 토토 불러볼게요, 어머니. 토토. 토토 그럼 거꾸로, <laughs> 고개 거꾸로 이래.
토, 토토.
엥 해라. 토토야 엥. 토토. 토토야. 엥 해봐라. 대답 안 하시네. 엥 부리면 엥 하고.
토토하고 유리, 꼬니. 어휴, 할매한테 이어와가지고, 할매한테 이어와가지고. 꼬나, 할매 니 거가. <laughs> 귀여워. 헤이 또 왔다.
헤이 왔네. 헤이 오나.
헤이 왔다. 아이, 꼬니 왔어. 아이고. 할매한테 꼬니가 왔어.
헤이야. 헤이야.
<laughs>
왔나. 아이고 좋게라.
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꼬니.
헤이야 그 지가 자꾸 온다.
아이고.
꺼니야. 우리 꺼니도 예쁘다 그제?
<laughs> 할매 낮잠 자는데 여와가 다 방해지기고. <laughs>
헤이야. 헤이야. 이리 온나.